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팔일 수요일 KBS 뉴스입니다. 현재 국민의당 당원 이유미 씨의 자택 등에 대해 검찰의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오늘 새벽까지 이 씨에 대한 고강도 조사를 마친 검찰은 이르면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인데요. 사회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네, 박민경 기자, 압수수색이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?
네, 국민의당 당원 이유미 씨 자택 등에 대한 압수수색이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시작됐습니다. 서울 남부지검 공안부는 이 씨의 주거지를 포함한 대여섯 곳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주거지와 사무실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국민의당 당사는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앞서 검찰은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긴급 체포한 국민의당 당원 이유미 씨를 오늘 새벽 네 시 반쯤까지 조사했습니다. 어제 오전 아홉 시부터 스무 시간 가깝게 이어진 고강도 조사였습니다. 검찰 조사에서 이 씨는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혼자서 판단해 관련 제보를 조작한 것은 아니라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검찰은 이르면 오늘 오후 이유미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입니다. 검찰은 국민의당 윗선 개입 여부를 밝히는 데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. 우선 조작된 제보 내용을 당에 전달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을 출국 금지했습니다. 국민의당 관계자는 이 씨가 검찰 조사에 앞서 당직자들에게 이 전 최고위원의 보이지 않는 압박이 있었다는 취지의 말을 했다고 전했습니다. 검찰은 이 전 최고위원과 함께 조작된 제보 내용을 언론에 공개한 김인원 전 국민의당 공명선거 추진단 부단장도 조만간 소환 조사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KBS 뉴스 박민경입니다.